안녕하세요 여러분, 큐엠 벤치입니다. 자, 오늘도 칠천팔백 XT 그래픽카드를 들고 왔는데요. 네, 에이엠디에서 출시한 가장 최신 그래픽카드죠. 어, 칠천팔백 엑스티는 일단 지포스 알티엑스 사공칠공보다 이제 소폭 높은 성능을 제공하고 이제 엠에스알피 상으로는 가성비가 좀 더 뛰어나다, 어, 그런 장점이 있다는 거 여러분 다 알고 계시죠? 하지만 여전히 어, 알티나 디엘에스 이런 거는 뭐 라데온이 약조를 할 수 있겠고요. 자, 그래서 오늘은 어, 칠천팔백 XT 칩셋을 탑재한 ASUS 제품입니다. ASUS TUF Gaming RX 칠천팔백 엑스티고, 어, TUF 게이밍은 여러분들이 너무 잘 아시잖아요. 어, 특히 이제 터프 시리즈는 이전 세대, 뭐 지포스 삼십 시리즈부터 어, 그동안 TUF 시리즈가 꾸준히 왔지만 사실 전 세대부터 여러분들한테 어떤 인지도라든지 어, 제품에 대한 인기가 어, 이렇게 확 어, 메이저로 올라온 그런 느낌이 아닐까 싶은데, 과연 최신판 TUF 칠천팔백 엑스티는 어떤 특성을 갖고 있을지 어, 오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이 그래픽카드뿐만 아니라 또 따끈따끈한 어, 게임 신작이 있잖아요. 바로 대한민국 어, 게임사인 네오위즈에서 출시한 P의 거짓, 네, P의 거짓도 함께 시연해 보면서 과연 QHD 해상도에서 만족할 만한 퍼포먼스를 보여줄 수 있을지 어, 벤치매뉴얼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패키지 살펴볼게요. 일단 에이엠디 라데온 RX 칠천팔백 XT 칩셋을 탑재했기 때문에 곳곳에 이렇게 빨간색 라벨이 부착되어 있습니다. 어, 제가 이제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사실 이런 것들은 ASUS가 관여하는 게 아니라 에이엠디 본사 패키지 정책으로 각 제조사에서 모두 적용하고 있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뭐 우리한테 너무 익숙한 TUF 디자인의 그래픽카드가 전면에 나와 있고, 어, 그리고 이제 뭐 오씨 에디션이라는 거, 그 다음에 Aura Sync, 뭐 ray tracing, 에이엠디 하이퍼 알엑스 뭐 이런 기술을 지원한다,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십육 기가 모델이고요. 자, 패키지 뒷면 볼게요. 패키지 뒷면도 뭐 전통적인 패키지 디자인을 그대로 답습하고 있습니다. 주요 피처들, 뭐 쿨링 성능이라든지 어, 전원부가 내구성이 좋다, 그 다음에 외형도 신경 썼다, 그 다음에 소프트웨어 ASUS 지피유 tweak을 지원한다, 뭐 이런 내용들이 있는데 이거는 잠시 뒤에 어, 제품 살펴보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패키지 개봉해서 구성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네, ASUS TUF 전 라인업에 걸쳐서 뭐 TUF 시리즈는 다 나오고 있기 때문에 어, 완전 최상급, 뭐 최상급 영 tier, 일 tier 그런 제품은 아닐지라도 그래도 중상급 어, 퀄리티를, 오, 그래도 안에 속지까지 디자인을 많이 신경을 썼네요.
보장해주는 그런 모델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그래픽카드 본체를 꺼내고 어, 뭐 액세서리가 그래도 이것저것 주네요. 그리고 안에 어, 매뉴얼 같은 것도 있고요. 자, 일단 액세서리부터 보겠습니다. 어, 일단 지지대가 있네요. 그래픽카드 홀더. 네, 여기 보시면 네, 이렇게 TUF 엠블럼도 있네요. 어, 이런 깨알 같은 거 좋아요. 이거를 풀어주시면은 음, 이렇게 확장을 할 수가 있겠죠. 네, 요렇게 요렇게 여러분들이 그래픽카드 지지대를 같이 활용할 수 있습니다. 요새 그래픽카드는 이제 사실 다 크, 크기 때문에 이렇게 지지대 기본적으로 제공해 주는 점은 아주 칭찬하고 싶어요. 어, 그리고 이제 뭐 선정리를 위한 뭐 벨크로 타이 이런 것도 주고요. 그리고 네, 뭐 자잘한 것들이 있습니다. 뭐 이렇게 뭐 스마트폰 거치대라든지 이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네, TUF 카드 같은 거 어, 이런 것도 제공을 해주네요. 그 다음에 그래픽카드 홀더 어, 이런 매뉴얼도 간단하게 설치법 이런 것들이 있고, warranty 카드 있고, 간편 설치 가이드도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티유에프가 과거부터 어떤 품질에 대한 내구성, 어, 신뢰성 이런 것들을 강조하다 보니까 어, 본인들이 얼마나 큐씨에 신경 썼는지 이런 간단한 인증서도 함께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이제 제품에 대한 신뢰도 어, 그런 것들을 좀 담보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죠. 자, 어, 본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비닐에서 꺼내주면 네, 이게 바로 ASUS TUF RX 칠천팔백 XT 모델이 되겠습니다. 어, 일단 덩치가 제법 있네요. 어, 제법 있고, 지금 보시면은 어, 이 길이가 상당한데 약 삼십이 센티미터 길이입니다. 삼십이 센티미터 길이. 그리고 두께도 보시면은 한 삼 슬롯 정도 차지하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그래서 어, 칠천팔백 엑스티가 이제 사실 빅 칩은 아니고 미들 칩이라 볼 수 있는데 칩 규모 대비 어, 쿨러는 상당히 규모 있는 걸 채택했다. 어, 이렇게 저는 이해, 이해하고 있고, 그다음 triple fan 구성입니다. 백 밀리미터 triple fan 구성이고, 어, 사실 ASUS 그래픽 카드가 모두 그렇듯이 이제 axial tech fan, axial tech fan이 적용되어 있고, 이 쿨링 방향도 이 세 개의 쿨링 팬이 모두 같은 방향으로 회전하는 게 아니라 가운데는 반대 방향으로 됩니다. 그러니까 가운데 쿨링 팬은 이렇게 돌고 양쪽은 이렇게 돌고 있는데, 사실 이게 모두 같은 방향으로 돌게 되면 이 공기를 흡입할 때 어떤 그 공기가 이제 방사하는 어, 그런 형태가 좀 더 비효율적으로 나타, 나타날 수 있는데, 이렇게 반대 방향으로 돌면은 인접한 이 부분, 이 부분에서 공기의 어떤 직진성이 강화되면서 조금 더 흡기 효율이 좋아진다. 어, 이런 이론적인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측면 디자인을 보면 살짝 어, 좀 특이한 게, 요새는 그래픽 카드를 측면 장착으로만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게 아니라 riser 카드도 활용하시잖아요. 그래서 그러한 활용성을 모두 만족할 수 있는 디자인을 채택했어요. 그게 무슨 말이냐?
여기 보시면 어, 완전히 직각 형태가 아니고 살짝 모서리가 깎여 있는 그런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측면으로 장착했을 때도 이 엘이디를 감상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수직으로 장착했을 때도 이 엘이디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결국 어, 어떤 형태로 장착을 해도 이 ASUS 티유에프의 감성을 그대로 느낄 수 있게 어, 이렇게 아주 영리하게 설계한 점은 어, 역시 ASUS가 이제 어중이 떠중이 그런 제조사가 아니라는 걸 확실하게 보여주는 그런 특징을 볼 수 있겠죠. 자, 그 다음 측면에는 이제 라데온 로고가 있고, 여기서는 뭐 별도의 엘이디는 나오지 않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팔 핀 두 개 보조전원 단자가 있고요. 그 다음에 히트 싱크가 이렇게 크게 노출되어 있는 형태인데, 어, 저는 개인적인 어떤 선호? 취향으로는 이렇게 히트 싱크가 굉장히 시원하게 뚫려 있는 걸 좋아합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좀 어느 정도 뭐 프레임이나 그런 걸로 막혀 있는 디자인의 그래픽 카드도 있는데, 어, 멋에는 좋을지 몰라도 사실 쿨링 효율로 살펴보자면 히트 싱크는 최대한 많이 노출되는 게 당연히 좋을 수밖에 없겠죠. 자, 그 다음에 backplate. Backplate도 어, TUF 엠블럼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 dual 바이오스를 채택해서 뭐 P 모드, Q 모드 전환할 수 있는 이런 바이오스 스위치가 있고, 그 다음에 TUF의 상징인 어떤 G색, 블랙에 가까운 G색 이런 것들이 어, 굉장히 고급스러우면서도 질감이 상당히 좋아요. 그러니까 마감이 굉장히 좋고, 이런 디자인 요소나 그런 것들도 인쇄 형태, 그 다음에 도색 퀄리티가 상당히 뛰어나기 때문에 어, 일단 만듦새 부분에서는 거의 불만을 가질 수가 없다. 그리고 티유에프가 사실 그동안 인지도를 쌓으면서 조금씩 개선을 하고 있거든요. 그런 측면에서는 어, 정점에 이른 그런 완성도가 아닌가 싶고, 그 다음에 히트 싱크 바깥쪽에는 어, 피씨비가 여기서 끝나기 때문에 나머지 영역에 대해서는 스크린 쿨링을 위해서 이렇게 개방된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쿨링 팬 케이블을 이렇게 검은색으로 처리해서 미관상 해치지 않게끔 하는 설계도 여전히 적용되어 있고요. 자, 어, 출력 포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출력 포트는 일반적인 라데온 그래픽 카드와 동일해요. 요거를 출력 마개를 이렇게 좀 벗겨주시면 디피 이 점 일 세 개, 그 다음에 에이치디엠아이 이 점 일 한 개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뭐 거듭 말씀드리지만 지포스 같은 경우는 이제 디피 버전이 일 점 사에 그치고 있는데, 라데온 같은 경우는 이 점 일 인터페이스를 채택해서 어, 초고해상도 그리고 보조사율에서 어, 조금 더 호환성이 좋을 수밖에 없겠죠. 자, 어, 외형은 여기까지만 살펴보고 이제 내부 한번 분해해서 쿨러, 그 다음에 피씨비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지금 분해를 완료했는데요. 어, 제가 되게 어, 잘게 아주 분해를 잘 해봤습니다. 일단 backplate를 보는데 어, backplate는 이렇게 생겼고요. 안쪽에 보시면 오, 이 ASUS가 원래 써멀 패드에 좀 어, 무성의한 <laughs> 그런 측면이 있는데 어, 이번에는 backplate 안쪽에도 이렇게 써멀 패드를 다 마련했어요. 그래서 메모리부라든지 어, 전원부 후면도 이렇게 써멀 패드를 탑재를 해서 이 어느 정도 backplate를 통한 간접적인 방열을 어, 좀 기대할 수 있도록 이렇게 잘, 아주 설계를 잘 했습니다. 어, 이런 거는 좀 칭찬하고 싶네요. 근데 뭐 ASUS 정도면 이런 건 해줘야죠. 어, 원래 이런 걸 해줘야 맞는 거고. 그리고 이거는 조금 감동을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 그래픽 카드, 카드를 어, 분해할 일이 많지는 않겠지만은 이 쿨러를 이렇게 따로 이렇게 탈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따로 어, 쿨러와 지피유 부분을 분해하지 않아도 이렇게 쿨러 커버만 따로 이렇게 분해를 할 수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 쿨링 패드 안쪽에 흡음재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 흡음재가 이 히트 싱크랑 맞닿음으로써 이 쿨링 팬이 회전하면서 이렇게 약한 진동이 발생할 수 있거든요. 그 잔진동을 잡아줄 수 있기 때문에 어 사실 이런 것들은 어 상당히 공을 들인 어 그런 구성이라 볼 수 있어서 어 이것도 상당히 좀 감동적이었습니다. 어 이런 구성 아주 좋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게 히트 싱크인데, 이 히트 싱크는 형태가 어 이렇게 생겼습니다. 어 이렇게 생겼고, 아니나 다를까 어 역시나 이번에도 어 전원부 같은 경우에는 어 모스펫에만 이렇게 <laughs> 써멀 패드를 마련해주고, 이 전원부 초크, 그러니까 이 초크가 어디냐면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전원부에 어 이게 바로 드라이버 모스펫이라고 하는 이 모스펫이고, 어 이렇게 조금 더 큰, 조금 더 튀어나와 있는 이게 바로 초크인데, 이 초크도 사실 어 써멀 패드를 부착해 주는 게 좋긴 하거든요. 물론 발열, 발열량 그 자체는 모스펫이 가장 강력하지만 이 초크도 써멀 패드를 마련해 주는 게 좋은데, ASUS는 그래픽카드에서 상당히 인색해요. 그래서 이번에도 어, 초크는 제외를 했다. 이걸 좀 말씀드리고 싶고, 근데 가운데를 보면은 이제 베이스부가 지피유랑 맞닿는 부분은 아주 그 wrapping 상태가 거의 거울 수준이에요. 그래서 어, 그만큼 연마 작업을 공들여서 했다. 이걸 알 수 있지만, 하나 아쉬운 건 이 메모리랑 맞닿는 부분과 이 지피유가 맞닿는 부분이 어, 통합형이 아니라 따로 이렇게 독립적인 어, 별도의 파츠로 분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사실상 어떤 열전도 효율은 가운데가 좀 더 좋을 수밖에 없을 겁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여, 이거랑 물리적으로 아무리 가깝게 결합을 하고 있다 하더라도 물리적으로 분리된 상태이기 때문에 어, 열전도 품질에서는 차별성이 생길 수밖에 없다. 그리고 ASUS TUF 정도면 어, 이 정도 품질은 통합형으로 어, 품질이 좋은 열전도 효율을 갖춘 설계로 하는 것이 어떨까, 어, 그런 아쉬움이 들었고요. 그 다음에 히트 파이프는 어, 전부 다 니켈 도금 처리해가지고 어, 아주 깔끔한 그런 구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피씨비. 피씨비 기판 레이아웃인데요. 어, 여기 보시면 이제 가운데에 있는 게 RX 칠천팔백 엑스티의 성능을 어, 결정짓는 어, 나비 지피유가 되겠고, 이 주위를 지디디알 식스 십육 기가 메모리가 감싸고 있습니다. 그리고 양쪽에 어, 전원부가 배치되어 있는데 전원부는 총 십사 phase고, 그 다음에 커패시터가 블랙으로 이렇게 깔끔하게 박혀 있는데, 어, 사실 피씨비를 우리가 직접 뜯어서 볼 일은 거의 없겠지만 어, 이런 블랙 피씨비가 상당히 고급스러운 느낌도 들고 아주 깔끔하고 좋습니다. 자, 이렇게 분해까지 모두 살펴봤으니까 퀘이사존 테스트 결과를 여기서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테스트 시스템은 보신 바와 같습니다. 인텔 코어 아이 나인 만 삼천구백 케이를 탑재했고요. 자, 먼저 쓰리디마크 타임스파이입니다. P모드 기준으로 만 구천칠백 점, Q모드도 이제 살짝 조금 더 높은 점수이긴 한데 사실상 별 차이 없는 점수고요. 어, 레퍼런스보다는 조금 더 높은 점수를 기록했습니다. 포토리얼 역시 마찬가지 양상을 보이고 있고, 어, 사실 포토리얼 같이 레이 트레이싱 성능을 측정하는 툴에서는 어, 지포스 대비 조금 약한 모습을 보이고 있죠. 저희가 이제 오존 게임을 평균 성능을 내봤더니 QHD 해상도 기준으로 어, 레퍼런스 대비 P모드 기준으로 약 이 점 일 퍼센트 높은, 어, 사실 이제 큰 차이는 아니지만 그래도 의미가 없지는 않은, 어, 그런 수준을 기록했고, 이 정도 성능은 알티엑스 삼공팔공과 비슷하고 사공칠공보다는 확실히 높은 성능입니다. 그리고 이제 boost clock을 분석해 봤는데 P모드와 Q모드의 어떤 평균 boost clock 차이는 크진 않았어요. 어, 사실상 이제 팬 속도 차이로 인해서 지피유 온도와 clock이 좀 유동적인 건데 이 정도 차이는 뭐 큰 의미는 없다고 봅니다. 그리고 이제 온도, P모드가 이제 cooling fan이 빠르게 돌기 때문에 full load 시에도 육십 도 under로 나왔고요. Q모드에서도 육십육 도 정도의 준수한 온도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핫스팟 온도도 측정해 봤는데요. P모드는 칠십사 점 삼 도, Q모드는 팔십일 점 이 도가 나왔습니다. 다음은 소음. 소음이 정말로 좋아요. 정말 정숙한 수치를 자랑하는데 P모드에서조차 삼십 데시벨이 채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실상 저는 Q모드를 사용할 이유가 별로 없지 않을까, 너무 정숙해요. 그리고 이제 열화상 카메라 온도를 확인해 보니까 P모드에서는 최대 칠십일 점 오 도, Q모드에서는 팔십이 점 일 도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저는 P모드를 추천드리고, 소비 전력을 측정해 봤더니 뭐 P모드와 Q모드의 별 차이가 없었고요. full load 평균은 약 이백팔십이 와트, 최대 약 삼백십오 와트 정도를 소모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고주파 측정도 해봤는데, 아, 여기서 안타깝게도 고주파 특성이 좋지는 않았어요. 저희가 이제 비교군으로 삼은 알엑스 칠천구백 엑스티엑스랑 비교를 해봤을 때, 어, 특정 구간에서 조금 나은 모습을 보이기도 했지만, 어, 전반적으로 큰 차이를 보이진 않았다. 그래서 고주파에 민감하신 분들은, 어, 이 제품이 살짝, 어, 거슬릴 수 있다. 어, 이렇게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어, 지금 ASUS TUF Gaming RX 칠천팔백 엑스티를 장착을 해서 부팅을 완료했고요. 지피유제트를 통해서 기본 정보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지피유제트가 어, 얼마 전에 최신 버전으로 업데이트가 됐어요. 그래서 지금 버전이 이 점 오오영, 어, 이 점 오오영인데 제가 이걸 언급드린 이유가 드디어, 어, 라데온의 알오피 스펙이 제대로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 어, 기존에는 사십팔 개로 표시가 됐었는데 그거는 이제 업데이트가 되기 전에 버그였거든요. 그래서 정상적으로 구십육 개가 표시되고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칠천팔백 엑스티는 이백오십육 비트의 지디디알 식스 십육 기가의 메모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boost clock은 이게 factory overclock이 적용되어 있어서 이천오백이십 메가헤르츠를 가지고 있고요. 그다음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이 이론적으로 기재된 boost clock은 어, 제조사마다 그리고 모델마다 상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타 제조사에서 이천오백이십이라고 해서 boost clock이 반드시 동일하지는 않다는 뜻이죠. 제 경험을 빗대보면 ASUS 제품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타 제조사 대비 실질적인 boost clock이, 어, 잘 터져줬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자, 지피유제트에서 기본 성능을 살펴봤으니까 이제는, 어, 저희가 실제로 시연을 해드릴 텐데 뭘 보여드릴 테냐, 바로 라이즈 오브 P, 네, P의 거짓이죠. P의 거짓은 이제 뭐 너무나도 여러분은 잘 아시겠지만 네오위즈에서 개발한, 어, 순수 국산 게임이고, 그리고 무엇보다 퀘이사존과, 어, 연이 깊습니다. 어, 직접 이 P의 거짓에 대한 최적화 작업에, 어, 네오위즈랑 그다음에 퀘이사존, 퀘이사존이 엠오유 체결을 맺고, 어, 직접 최적화 작업에 참여를 했고요. 어, 실질적으로 그래서 저희가 사전에 여러 가지 옵션으로 테스트를 해서, 어, 네오위즈와 협업하에 아주 훌륭한, 네, 최적화를 어, 이루어냈습니다. 자, 일단 칠천팔백 엑스티는 이제 에이엠디 입장에서는 뭐 QHD 해상도에 최적화됐다라고 말을 하는데, 일단 옵션은 저희가 QHD 해상도에 어, 프레임 무제한 그리고 에프에스알을 켜지 않고 native rendering으로 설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래픽 품질 preset은 최고, 네, 즉 풀옵션이라는 뜻이죠. 자, 이렇게 적용했을 때 게임을 직접 플레이해 보면서 어, 과연 성능이 얼마나 나오는지, 그리고 TUF 게이밍의 특성, 뭐 온도라든지 소비전력, boost clock 어떻게 나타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어, 게임을 실행을 했는데 지금 QHD 풀옵션에 native 해상도거든요. 에프에스알도 켜지 않은 겁니다. 어, 그런데 프레임이 백오십 프레임을 넘어가고 있네요. 어, 물론 지금 보여드린 이 화면이 게임 초반 구간이라서 어, 조금 더 프레임이 높게 나올 수 있는 구간이고, 그 다음에 나중에 이제 몹들이 많이 나오게 되면은 조금 더 떨어질 수 있는 여지가 있긴 하지만 그걸 감안해도 정말 최적화 상태는 매우 훌륭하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저희가 이제 초반 tutorial 구간이라서 뭐 이것저것 메시지가 뜨는데 어, 몬스터가 나타날 것 같거든요. 어, 이거 어떻게 뛰더라? A를, B를 누르는 거였나? 어, 이렇게, 어, 이렇게 구간에 따라서는 어, 조금 더 object가 적으면 이백 프레임까지도 나와요. 지금 어, QHD 해상도의 풀옵션이거든요. 어, 이백 프레임까지도 나옵니다. 어, 상당히 최적화가 훌륭하죠. 제가 이제 이런 소울류 게임들을 많이 해보진 못했는데 어, 그래도 이번에 P의 거짓은 그래도 뭔가 그래픽 품질이 어마어마하게 좋다 그런 느낌까지는 아니어도 그래도 이제 아트라든지 그런 디자인이 훌륭해서 이 정도 그래픽의 최적화 수준은 어, 상당히 훌륭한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full load 상황에서 보시면 칠천팔백 엑스티가 구십구 퍼센트까지 쓰고 있잖아요. 그때 지피유 온도가 육십 도가 채 되지 않을 만큼 어, 티유에프의 cooling 성능은 굉장히 양호합니다. 그리고 이때 boost clock이 보통 라데온 boost clock은 실제 낼 수 있는 최대 boost clock으로 어, 많이들 기재를 하는데 이 점 오 기가 이상 나와요. 실제로 TUF 게이밍의 게임 clock은 이 점 사 기가 정도 수준인데 어, 실제 boost clock이 이 점 오 기가 이상 나온다는 거는 타 제조사 대비 어, 실제 boost clock이 잘 터져준다, 이렇게 이해하셔도 무방합니다. 어, 상당히 어, 그래서 우리가 이론적으로만 알 수 있는 스펙으로는 실질적인 게임 성능을 알 수 없기 때문에 이렇게 직접 full load 게임 테스트를 통해서만 실제 boost clock을 확인할 수 있다. 어, 이 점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그런 면에서 ASUS 티유에프는 어, 준수한 성능을 보여준다. 이것도 알 수 있었네요. 자, 지금 뭐 구간별로 프레임이 다르긴 한데 여기서 잠깐 에프에스알을 적용했을 때는 그런 프레임이 얼마나 나오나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정지 화면에서 백구십구, 약 이백 프레임이 나오는데 여기서 에프에스알 한번 켜볼게요. 에프에스알을 켜게 되면 사실 upscaling 기술은 어, 호불호를 좀 탑니다. 어, 왜냐하면 이제 텍스처 해상도나 그런 거에 민감하신 분들은 어, 조금 이제 선호하지 않는 경우도 있으신데, 그렇게 이제 그 어떤 텍스처 선명도라든지 전체적인 upscaling으로 인한 어떤 미세한 부자연스러운 그런 거에 크게 신경 쓰지 않으면은 어, 어느 정도 가성비 면에서 훌륭한 옵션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고, 어, 적용하니까 바로 <laughs> 이백육십 프레임 정도가 나와줍니다. 어, 정말 최적화 상태가 훌륭하죠. 어, 얼마 전에 나온 그 스타필드와 비교했을 때 스타필드도 이제 그래픽이 어떤 부분에 있어서는 좀 실망스럽기도 하지만 뭐 사실 그래픽 대비해서는 그렇게 최적화가 훌륭한 편이 아니거든요. 오히려 저는 굉장히 어, 나쁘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런 측면에서 정말 정상적인 게임이 출시됐다. 어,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겠네요. 네, 에프에스알을 적용했을 때도 뭐 온도나 그런 것들, 소비 전력이나 그런 것들이 크게 튀지 않고 아주 무난한 성능을 보여주고 있고, 특히 우리가 봤듯이 TUF 게이밍은 이제 cooling, 그다음에 heat sink 이런 것들이 좀 규모가 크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TUF를 사용하시면서 어떤 cooling이라든지 지피유 온도 이런 걸로 스트레스 받지는 않을 것이다. 그리고 더군다나 제일 제가 만족스러웠던 거는 너무너무 조용해요. 어, 너무너무 조용해요. 그래서 정숙성 면에서도 최상급 품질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어, P의 거짓을 통해서 다시 한번 어, 티유에프의 우수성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네, 어, 지금까지 ASUS TUF 여러 가지를 좀 살펴봤는데 어, 일단 가장 마음에 드는 건 역시나 어, 기대를 실망시키지 않는 어떤 품질, 절대적인 성능 어, 이런 게 아닐까 싶고요. 제가 이거를 거듭해서 말씀드리는 게 어, 라데온의 기재는 boost clock은 실제로 게임을 실행했을 때 그 정도 boost clock을 보장한다는 뜻이 절대 아닙니다. 라데온을 출시할 때 게임 clock과 boost clock 이 두 가지 정책으로 스펙을 발표를 해요. 그래서 우리가 실질적으로 기대할 수 있는 거는 게임 clock 수치를 봐야 되는데 어, 이 boost clock이 이천오백이십인데 실제 게임을 실행했을 때 이천오백이십 이상의 어, 그런 clock이 나온다? 어, 이런 것들은 타 제조사에선 찾아보기 힘든 그런 특성이기도 합니다. 어, 그래서 단순히 뭐 cooling 성능 이런 걸 떠나서 절대적인 쓰리디 성능 또한 굉장히 준수하게 나와준다. 이걸 꼭 말씀드리고 싶고, 그리고 이제 쿨러 성능도 상당히 뛰어나죠. 뭐 full load 시에도 육십 도가 채 되지 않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정숙하다는 거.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이 ASUS 티유에프가 보여주는 이런 특성은 어, 가장 어, 어떤 이상향에 가깝지 않나 어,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다고 해서 완전 무결한 제품은 아니죠. ASUS가 뭐 품질은 뛰어나지만 그래도 여전히 불만인 것들도 있는데, 일단 cooling 성능에서, 어, cooling 성능에서 성능은 괜찮았지만 이제 구조적인 면에서 어떤 thermal pad에 좀 인색한 거, 그거는 여전히, 여전히 이 RX 칠천팔백 엑스티에도 그대로 적용되고 있어서 아쉬웠고요. 특히 전원부 choke에 thermal pad를 무시하고 넣어주지 않는 거, 이거는 꼭 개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heat sink 구성에서도 지피유뿐만 아니라 브이램을 함께 식힐 수 있는 그 plate가 따로따로 독립형으로 설계된 게 아니라 이렇게 통합형으로 해주면 어, 조금 더 ASUS가 추구하는 품질 기준에 만족할 수 있지 않을까 어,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이제 TUF 디자인에 대해서는 어, 어떤 지나치게 화려함보다는 중후한 매력, 그다음 거기에 약간의 포인트로서 알지비 엘이디가 적용되고 있는데 이 알지비 엘이디가 너무 협소해서 어, 사실상 이 티유에프의 개성을 살리기 위해서는 어, 조금 더 어, 어떤 멋스러운 그런 디자인이 추가되면 더 좋지 않을까 어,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근데 이거는 뭐 제품에 대한 아쉬움이라기보다는 개인 취향의 영역이니까 어, 그거는 그 점으로 좀 말씀드리고 싶고, 그 다음에 좀 확실히 설계가 섬세해요. 어떤 면을 말씀드리면 아까 제가 외형 설명드릴 때 측면, 그 다음에 riser 카드, 어떤 환경에서 사용해도 알지비 엘이디를 모두 감상할 수 있게끔 이렇게 설계한 거, 그런 것도 세심함이 참 돋보였다, 어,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자, 어, ASUS TUF 칠천팔백 XT, 뭐 품질에서는 여전히 괜찮았고, 다만 라데온이라는 특성, 이 라데온이라는 건 결국 가성비로 승부 봐야 되는데 ASUS와 TUF 가격이 쌀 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지포스 대비 가성비를, 어, 가성비로서 승부해야 되는 라데온 입장에서는 이 가격적인 면이 조금 더 경쟁력을 갖춰야, 어, 소비자분들이 더 큰 매력을 느끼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네, 이상으로, 어, 오늘의 벤치마크를 마치고 다음에 또 재미있는 콘텐츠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